자, 오늘은 시월 이일, 내일이 개천절이라 공휴일이죠. 그래서 오늘 점검이 끝나서 수요일인데 어차피 주간 컨텐츠는 싹 다 목요일 공육시에 초기화가 된다, 그죠? 그렇기 때문에 퀀텀 카지노 X 명성도 아직은 변경이 안 됐다는 거. 무튼 오늘은 수요일이잖아요. 네, 이제 스페셜리스트가 각성기 몰빵 세팅하는 날인데요. 또 멍청하게 깨어난 수분 해버렸어요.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어차피 백회 상급 던전이야 추가 입장권 써서 들어가면 되니까 다른 컨텐츠 해보도록 하죠. 근데 그 전에 광부해가지고 골드 벌어야죠. 제가 지금 저번에 도박했던 영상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백만 골드 남았었나요? <laughs> 그래가지고 복구를 좀 했습니다. 예, 제가 방송 안 할 때도 뒷던 좀 해서 운 좋게도 지편린을 두 개나 먹었어요. 블러드번이 약 칠백만에 팔렸고 광포카가 천사백삼십 이렇게 팔리고 나머지 레어나 이런 것들이 팔렸기 때문에 골드를 조금 더 벌었다고요. 어쨌든 일억을 채워야 또 좀 더 즐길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해보도록 하죠. 카지노 수익 고장났어요. 투카 가부 물품 하지도 않았는데, 그런 경우는 만약에 카지노 X를 돌았는데 거의 뭐 백이십만 골드? 이렇게밖에 안 벌리는 경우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, 첫 번째는 진짜 운이 더럽게 없거나 진짜 운이 진짜 더럽게 없거나, 두 번째 경우가 근데 보통 보편적이에요.
이렇게 방대한 규모와의 힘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람의 힘을 이용하면 저격을 무효화시키고 강력한 얻을 수 있을 거예요.
두 번째 경우는 바로바로 말 안 해드려야지. 에. <laughs> 두 번째 경우는 본인이 컨텐츠를 하고 수리를 안 하는 거예요. 이런 하스랑 같은 거나 레이드 하고 나서 수리 안 하고 광부 갔다가 수리비를 거의 이십만 골드 정도 낸 겁니다.
너무 많은 열기를
나도 모르게. 그래서 골드가 깎인 거예요. 보통은 그래요. 안 돼! 아, 지편린. 나 어제 여기서 지편린 완제품 떴는데. 아, 진짜 얼마나 손해본 거야. 강모라는데 보장 융합석은 혼돈 끼나요? 다른 거 끼나요? 일단은 이각 몰빵으로 하는 그 소용돌이? 그거 별로예요. 좋다고 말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냥 그거 껴가지고 쿨타임 빨리 돌아 이각을 많이 맞추겠다 인데, 이각이 좋은 캐릭터가 애초에 잘 없어요. <laughs> 일단 게다가 그거를 쓰면은 일각과 진각의 데미지가 십 퍼센트 떨어져요. 왜냐면 사신의 함정 같은 경우에는 최종 데미지 십 퍼센트가 그냥 있지만 이각의 보조 장비 그걸 끼면 이각만 세지기 때문에 일각 진각의 데미지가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솔직히 저는 그 이각 보조 장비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뭐 어떤 사람은 쿨타임 빨리 돌아서 레이드에 좋다 이러는데 그건 레이드를 안 돌아봐서 그래요, 본인이. 이건 진짜예요. 본인이 레이드를 돌아봤으면 그 타이밍에 언제나 보조 장비 그걸 안 껴도 이각이 있을 텐데 어떤 레이드 파티를 하길래. <laughs> 안 그래요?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첫 번째 이유인 이각이 정말 좋아서 끼는 애들이 아니면 굳이 필요 없습니다. 요약해서 말하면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보편적으로 별로다. 그래도 쓰는 사람 은근히 있어요. 보면은 당장에 여러분들이 남런처가 이각이 되게 좀 별로잖아요. 남런처 이각은 보스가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너무나 잘 빗나가는 스킬인데 남런처 이각을 던담용으로 쓰는 사람이 있어요. 실제로 지금 던담 가보시면 남런처도 상위권에 있는 분들이 혼돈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. 혼돈 끼시는 분들도 저번에 계시던데 바꿨나 다?
요 혼돈 있네요. 예, 그죠? 끼는 사람이 있기는 있습니다. 내일 명성이 몇 오르냐고요? 예측하자면 똑같은 비례로 오르면 얼마입니까? 저번 주에 백육십이가 올랐으니까 이번에도 백육십이까지는 안 오르겠죠. 뭐 얼추 오르면 이백오십 대지 않을까? 종결 오라 캐릭터 필수냐고요? 레이드를 가는 기준은 보통은 던담만 잘 맞추면 됩니다. 던담을 잘 맞추기 위해 종결을 맞추는 거예요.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골드를 아끼기 위해 종결을 맞추는 겁니다. 단순하게 얘기해서 레이드를 가고 싶으면 종결을 맞추면 좋은 게 단계를 맞출 필요 없이 한 방에 올라가서 그래요. 만약에 준종결로 맞추면 결국 나중에 종결을 맞춰야 되는데 던담딜을 올리기 위해 그러면 돈이 두 배로 나가잖아요. 정확히 골드가 두 배는 아니지만 두 단계로 나가잖아요. 아예 그냥 종결로 맞추는 게 돈을 아끼는 편이죠. 그러니까 던담딜로 보통 레이드를 가려면 팔천억 이상은 맞춰야 되는데 팔천억 이상 맞추기 위해 준종결로만 맞추면 어려워요. 비질란테 같은 거나 강몰수라가 아니면. 그런데 요즘에는 강몰도 많이 배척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할 거면 비질란테나 헌터 같은 고위 직업들로 <laughs> 던담딜을 맞춰야 되는데 그런 직업은 이제 특정적이니까 다른 캐릭터로 맞추려면 종결 오라와 크리처는 있어야 되기는 하죠. 그리고 종결을 맞추면 좋은 게 뭐냐면요, 다음 컨텐츠를 갈 때도 spec up 비용이 얼마 안 들어요. 종결이 바뀌면 얘기가 다르긴 하지만 중천 보조는 솔직히 진짜 이게 고민을 끝까지 해보고 구매하세요. 백해주화 많이 못 얻으시는 분들은 고인물이야 고민할 필요도 없이 백해주화가 넘치겠지만 뉴비분들은 백해주화 파밍할 수 있는 캐릭터들도 많이 없고 그렇기 때문에 당장에 필요한 걸 먼저 사야 돼요. 제일 우선순위는 당연히 지펠린입니다. 태초가 아니에요. 제일 먼저 필요한 건 지펠린입니다. 그리고 태초나 이런 걸 사야 되고 중천 보조는 제일 마지막이에요. 어차피 다음 달이 되나 다음 주가 되나 올해 말까지 돼도 어차피 횟수는 똑같이 네 번이고 좀 더 바뀌면 뭐 횟수가 늘어나긴 하겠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중천 보조는 제일 마지막 보루로 남겨둬야 됩니다. 그리고 중천 때 여러분들은 중천 보조가 과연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? 딱 그냥 스카사 포지션일까? 의문이긴 하네. 여러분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던파의 기본기 중에 제일 뭔가 좋은 것 같은 기본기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기본기 중에 저는 방금 딱 느낀 건데 붕산격이라는 이 스킬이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기본기 중에 붕산격이 진짜 최고봉인 것 같아. 이게 왜 그러냐면 맞아, 트래블러의 안개의 부리 이거 있죠, 이거 이것도 좋은 스킬이긴 한데 붕산격이 진짜 왔단 게 일단은 이동되지, 범위가 Y축 X축 상관없이 싹 다 엄청 넓지, 그 다음에 무적기지, 슈아기지 <laughs> 이게 전부 다 포함되는 게 진짜 붕산격이 좋은 스킬인 것 같아. 이걸 다 포함하는 스킬이 몇 개 없어요. 붕산격밖에 없나? 직업 공통이에요, 직업별이에요. 무큐가 안 드는 스킬이라고 하면은 다 포함이겠죠. 쿨 타임도 짧고. 프리 낙봉추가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든다고요? 낙봉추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십 년 전이었으면 제가 동의했습니다. <laughs> 지금은 낙봉추 channeling이 너무 길어서 옛날이었으면 진짜 좋은 스킬이었는데 그 옛날로 치면은 모래 뿌리기도 사람들이 진짜 많이 썼는데, 그죠? <laughs> 수플렉스랑 헬터 스켈터죠. 그 다음에 바베큐도 옛날에는 애들이 보스도 슈아가 아니어서 바베큐도 건어 공통 스킬 중에 무적기이기도 하고 슈아기도 해서, 아 슈아나? 슈아도 맞지. 그래, 걸 때는 슈아니까. 그래서 바베큐도 진짜 약간 완소 스킬이었는데 이제 애들이 슈아가 떡칠이 되면서 안 쓰는. 결투장에 아직도 남아있어요. 그들만의 리그는 정말 대단한 것 같다. 와, 근데 백해주화 진짜 레전드긴 하네. 앞으로 기록실을 중점적으로 돈다. 계기 열쇠도 지금 기록실 열쇠 엄청 많은데 서른 개인가 있더라고요. 광부 돌려서 일억 되면은 그때는 필요도 기록실을 좀 돌려줘야겠다. 요즘에 실루엣 맞추기가 한창이잖아요, 사람들. 그러면서 느끼는 건데 여기 기록실은 얼마나 큰 걸까? 그죠? 몬스터도 요만하고 캐릭터도 요만한데 책장이랑 문 크기 봐. <laughs> 아니 이것도 실사화하면 여기는 얼마나 큰 거야? 엄청 큰 거 같지 않습니까? 대도서관 같은 느낌인가? 약간 그럴 것 같아요. 백해주가 서른여섯 개 레전드. 저러면 이제 어둑섬 외돔이 아니라 깨숲 외돔. <laughs> 기록실 한 방이면 되는데 와씨, 기록실이 기회의 땅이에요 확실히. 기록실 한 팬의 최대치는 몇 개인지 아무도 모릅니다. 랜덤이라서 운빨이죠 뭐. 이론상 백 개도 가능하냐고요? 저도 그럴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은 몇 개까지 드셔보셨나요? 저는 제일 많이 먹어본 게 사십육까지 먹어본 것 같아요. 오십 개까지는 진짜 안 가던데. 기억나는 건 나 사십육이긴 한데 어느 순간 오십 개도 한번 떠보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잘 안 보니까 그죠? 클리어하고 그냥 빨리 계정금고에 넣어버려서 이렇게 아홉 개 이렇게 뜰 때도 있으니까 뭐 굳이 다 기억이 없지. 파죽성부터 지금까지 어느 시점이 재밌었냐고요? 저는 재밌었을 때가 딱 아스란 업데이트되고 삼 주 정도. 삼 년을 통째로 생각한다면 아스란 나왔을 때 딱 그 삼 주 정도 재밌었어요. 왜냐면 그때는 좀 완화되기도 완화됐고 기록실 컨텐츠 자체가 재밌어서 아스란 나오고 딱 한 이, 삼 주 재밌었어요. 사람들이 그때 기록실에서 뺏, 뺏겨가는 것도 나름 뭐 <laughs> 재미로 스트레스 받은 사람도 있겠지만 그때 좀 재밌어 했어요 사람들도.